안녕하세요, 한스입니다. 요 바이크는 2017년식 스트리트글라이드 모델이고요. 지금 이지 클러치를 이제 장착을 하려고 하는데, 장착을 하기 전에 요 클러치 레버를 이제 당겨서 그 힘의 값이 이제 얼마 정도 나오는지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, 그 다음 이지 클러치를 장착한 다음에 그 다음 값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착할 제품은 요 AIM 회사의 이제 제품이고요. 내용물은 뭐 스티커 들어가 있고, 요겁니다. 요 제품이고요. 이제 순정 상태에서 이제 한번 값을 재보고, 그 다음 요 이지클러치, 요 제품을 장착을 한 다음에 그 다음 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정 방법은 이제 요 push-pull 게이지로 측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요 이제 push-pull 게이지 요 단위는 킬로그램 이제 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저 때는 이제 킬로그램 중으로 배웠는데, 뭐 킬로그램 이제 뭐 포스, 뭐 킬로그램, 뭐 힘, 뭐 이게 다 같은 말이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뭐 요즘은 뉴턴으로 이제 다 그 단위 변환을 해서 이제 뉴턴으로 이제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뭐 저 때는 이제 다 뭐 공감하실 겁니다. 뭐 나이가 이제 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킬로그램 중으로 배웠죠. 그래서 뭐 그건 그냥 참고만 해 주시고, 이제 요거를 레버 끝에 끝부분에서 한번 당겨보고, 그 다음 중간 부분에서 한번 그냥 당겨 볼게요. 그래서 그 값만 보시고 그냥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고정을 시켜 놓고 이제 요 레버 끝에 쪽에서 당겨 볼게요. 예, 이 정도 나오네요. 예. 7.5 정도 나오고, 예, 다시 한번 끝에서 당겨 볼게요. 예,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. 예, 중간에서 한번 당겨 볼게요. 아무래도 조금 더 값이 나올 거예요. 중간에서 당기는 게.
네, 이 정도 나오네요. 네, 한 10 정도 나왔어요. 10kg 중. 뭐 저는 중이라고 배워갖고, 예. 뉴턴으로 환산하면은 1kg 중이 9.8인가 그렇죠. 예. 예, 아무튼 뭐 그거는 그냥 참고해서 그냥 봐주시면 되고요. 뭐 9.8 뭐 이렇게 0 뭐 이렇게 매수로 가는데, 뭐 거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은, 예, 갑자기 저도 학창 시절이 생각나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그냥 참고해서 볼게요. 예, 동일하게 나옵니다. 예. 자, 이 정도 값이 나오는 걸 봤고요. 이지 클러치를 장착을 한 다음 그 다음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지클러치 교환을 다 마쳤고요. 에어 빼기까지 충분히 이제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제로 세팅 마친 상태로 다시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5 정도 나오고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. 네, 한 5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가운데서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. 네, 제로 세팅 다시 해놓고 당겨 볼게요. 예, 대략 한 7 정도 나옵니다. 다시 한번 대략 한 7 정도. 예, 처음에 이지클러치 교환하기 전보다는 대략 한 30% 정도 수치상으로는 이제 가벼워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 라이더분이 이제 그 손가락을 이제 뭐 네 손가락이든 이제 뭐 세 손가락이든 이렇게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이제 또 그 가벼워진 정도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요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제 수치는 그냥 참고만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실제로 이제 뭐 교환 후에 이제 요 레버를 이제 당겨 보면 확실히 많이 가벼워진 거를 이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그냥 뭐 말로만 가벼워졌다라고 하면 뭐 정확하게 이제 모르실 수 있어서, 예, 한번 요 영상으로 이제 요 측정기를 이용을 해갖고 한번 담아 봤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예, 요 이지클러치 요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작업한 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